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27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아멘. 우리는 죄와 타락으로 인해 가정과 사회, 국가가 망가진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망가진 이 시대만을 탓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경건하지 않는 세상 속에서 생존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능력을 가지고 세상의 변혁자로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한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무관심한 사람은 없습니다. 27절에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의 길을 알고 계시고 살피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게 됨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행함으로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고난받고 연단받은 후에 반드시 회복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약속과 계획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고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이 곧 함락되어 포로로 잡혀갈 텐데 땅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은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귀환과 회복으로 끝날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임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자신의 소유의 땅을 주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에게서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서 기업으로 삼았습니다. 약속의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고 신뢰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며 그분의 약속이 성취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기도에 응답하시면서 자기소개를 하십니다. 27절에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멸망시켜 넘겨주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70년 만에 다시 회복하시는 일도 하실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게 유다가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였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분노케 하였습니다. 왕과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온 백성이 눈먼 자처럼 분별 없이 욕망을 따라 우상을 숭배하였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망가질 대로 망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과 연단 속에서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사명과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어두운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세상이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가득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을 믿고 신뢰하며 거룩한 능력으로 세상을 변혁시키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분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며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절망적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회복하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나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